도토리 언니가 직접 주신 거잖아요.
예.
양주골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양주. 어머니 고춧가루 농사 잘 지셨고 지금 이제 도토리 작업 하셔갖고 찰도토리랍니다.
이거는 믿고 구매하셔도 진짜 좋은 도토리 가루입니다.
맞아요. 만나기 쉽지 않은 찰도토리들이래요.
예.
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상수리가 있고 도토리가 있는데 이런 것들 삼 대 칠 들어가야 맛있답니다.
예. 요런 걸, 요런 걸, 요런 거를 누가 줍겠냐고.
상수리가 삼. 이렇게 잘 자란 거는 지금 다 찰도토리예요.
예.
이런 거. 줍기도 힘들고 요즘에 보기도 드물어. 저는 이게 다 사라진 줄 알았어요.
예.
멸종돼서 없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세상에 이렇게 까만 거 썩은 거 아니고요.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는 게 마르는 과정이래요.
이렇게, 응. 말라, 응.
이게 지금 정상으로 마르고 있는 것들 다 이렇게 까맣게 될 때까지 말린답니다.
예. 예.
어머님도 판매했으니까 지금 서둘러 주셔야 되는 게 먼저 올린 영상에서 주문이 들어오신 분들이 꽤 계셔서 얼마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일 킬로그램 단위로 주문 최소 일 킬로그램 단위로 해서 우리가 요 공기 좋은
예.